숲속 경찰서의 아침이 밝았어요. 북극곰 경찰 폴리는 오늘도 일찍 일어나 마을을 지킬 준비를 해요. 경찰차에 올라 마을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폴리는 마을 친구들에게 인사를 건네며 순찰을 돌던 중 숲 가장자리에서 길을 잃은 아기 다람쥐를 발견했어요.
괜찮니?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폴리는 마을을 돌며 수소문했고 마침내 아기 다람쥐의 엄마를 찾아냈어요. 또한 폴리는 마을을 돌며 솔선수범으로 거리 청소를 했어요. 폴리의 모습을 본 친구들도 하나둘 모여 함께 청소를 시작했죠.
깨끗한 마을은 모두의 책임이죠.
이제 모두가 함께 더 깨끗한 마을을 만들어가기로 했답니다. 그때 어디선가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요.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죠? 거북이 아저씨의 수레가 고장나 도로를 막고 있었어요. 제가 고쳐볼게요.
폴리는 수레바퀴를 신중하게 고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에게 안심을 주며 문제를 해결해 나갔답니다.
수레바퀴가 이제 완벽하게 고쳐졌어요. 이제 마을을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겠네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언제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답니다.
이 모든 선행을 본 마을 동물들은 폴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어요.
고마워요, 폴리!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돕는 게 기쁘답니다. 함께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요.
폴리 덕분에 마을은 더 따뜻하고 행복한 곳이 되었어요. 서로 도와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 모두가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작은 친절이 큰 기쁨을 만든답니다.
하얀 눈이 내려와 폴리와 춤을 춰 함께 노래해, 손을 흔들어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얼음 위를 미끄러져 친구들 손잡고 다 함께 뛰어봐, 신나게 노래해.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별빛 속에 반짝여 폴리의 노래, 모두 함께 크게 불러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전 지금 옆 동네 여우 소방관 루비가 훈장을 받았다고 초대받아서 가는 중이에요. 선물을 무엇을 줘야 할까요?
숲속 경찰서의 아침이 밝았어요. 북극곰 경찰 폴리는 오늘도 일찍 일어나 마을을 지킬 준비를 해요. 경찰차에 올라 마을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폴리는 마을 친구들에게 인사를 건네며 순찰을 돌던 중 숲 가장자리에서 길을 잃은 아기 다람쥐를 발견했어요.
괜찮니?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폴리는 마을을 돌며 수소문했고 마침내 아기 다람쥐의 엄마를 찾아냈어요. 또한 폴리는 마을을 돌며 솔선수범으로 거리 청소를 했어요. 폴리의 모습을 본 친구들도 하나둘 모여 함께 청소를 시작했죠.
깨끗한 마을은 모두의 책임이죠.
이제 모두가 함께 더 깨끗한 마을을 만들어가기로 했답니다. 그때 어디선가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요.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죠? 거북이 아저씨의 수레가 고장나 도로를 막고 있었어요. 제가 고쳐볼게요.
폴리는 수레바퀴를 신중하게 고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에게 안심을 주며 문제를 해결해 나갔답니다.
수레바퀴가 이제 완벽하게 고쳐졌어요. 이제 마을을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겠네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언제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답니다.
이 모든 선행을 본 마을 동물들은 폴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어요.
고마워요, 폴리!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돕는 게 기쁘답니다. 함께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요.
폴리 덕분에 마을은 더 따뜻하고 행복한 곳이 되었어요. 서로 도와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 모두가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작은 친절이 큰 기쁨을 만든답니다.
하얀 눈이 내려와, 폴리와 춤을 춰 함께 노래해, 손을 흔들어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얼음 위를 미끄러져, 친구들 손잡고 다 함께 뛰어봐, 신나게 노래해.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별빛 속에 반짝여 폴리의 노래 모두 함께 크게 불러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전 지금 옆 동네 여우 소방관 루비가 훈장을 받았다고 초대받아서 가는 중이에요. 선물을 무엇을 줘야 할까요?
숲속 경찰서의 아침이 밝았어요. 북극곰 경찰 폴리는 오늘도 일찍 일어나 마을을 지킬 준비를 해요. 경찰차에 올라 마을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폴리는 마을 친구들에게 인사를 건네며 순찰을 돌던 중 숲 가장자리에서 길을 잃은 아기 다람쥐를 발견했어요.
괜찮니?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폴리는 마을을 돌며 수소문했고 마침내 아기 다람쥐의 엄마를 찾아냈어요. 또한 폴리는 마을을 돌며 솔선수범으로 거리 청소를 했어요. 폴리의 모습을 본 친구들도 하나둘 모여 함께 청소를 시작했죠.
깨끗한 마을은 모두의 책임이죠.
이제 모두가 함께 더 깨끗한 마을을 만들어가기로 했답니다. 그때 어디선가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났어요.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죠? 거북이 아저씨의 수레가 고장나 도로를 막고 있었어요. 제가 고쳐볼게요.
폴리는 수레바퀴를 신중하게 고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에게 안심을 주며 문제를 해결해 나갔답니다.
수레바퀴가 이제 완벽하게 고쳐졌어요. 이제 마을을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겠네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언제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답니다.
이 모든 선행을 본 마을 동물들은 폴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어요.
고마워요, 폴리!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돕는 게 기쁘답니다. 함께 행복한 마을을 만들어요.
폴리 덕분에 마을은 더 따뜻하고 행복한 곳이 되었어요. 서로 도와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 모두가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작은 친절이 큰 기쁨을 만든답니다.
하얀 눈이 내려와 폴리와 춤을 춰 함께 노래해, 손을 흔들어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얼음 위를 미끄러져 친구들 손잡고 다 함께 뛰어봐, 신나게 노래해. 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별빛 속에 반짝여 폴리의 노래 모두 함께 크게 불러봐. 라라라라라라, 폴리의 노래 라라라라라라, 함께 춤을 춰 라라라라라라, 모두 다 함께 겨울 속에서 즐거운 노래.
전 지금 옆 동네 여우 소방관 루비가 훈장을 받았다고 초대받아서 가는 중이에요. 선물을 무엇을 줘야 할까요?